안녕하세요, 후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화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전 세계의 화폐를 살펴보면요, 대부분 다 근대 인물들이 있습니다. 위안화, 마오쩌둥이 있고요. 그 다음 미국 화폐 같은 경우는 역대 이제 대통령들이 쫙 제시가 되어 있는데요. 우리나라 화폐 같은 경우는 안타깝게도 근대 인물이 좀 전무해요. 100원짜리는 이순신이죠. 1000원 퇴계 이황, 뭐 생각을 해야 되나? <laughs> 5000원은 율곡이, 그 다음에 이제 10,000원이 세종대왕, 그리고 5만원이 신사임당이에요. 5만원권은 2009년에 만들어졌거든요. 처음 그게 만들어졌을 때 전 너무 못마땅했어요. 율곡이의 어머니가 바로 신사임당 아니겠습니까? 근데 당시 이 5만원짜리의 신사임당이 들어간 이유가 그래도 여성적 인물이, 여성이 하나는 들어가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서 들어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 생각해 보자고요. 21세기를 살아가는 우리가 과연 신사임당을 5만원 지폐에 넣고 계속 우리가 곱씹어 볼 인물인가? 물론 신사임당을 비하하자는 거 전혀 아닙니다. 신사임당 훌륭하신 분이죠. 하지만 21세기의 인물로서는 다른 인물도 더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신사임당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는 이제 문학 선생님이니까 신사임당은 어디서 태어났냐? 바로 그 유명한 강원도 강릉이에요. 강릉. 강릉은요, 문인이 우리가 네 분이 굉장히 유명하신 분들이 좀 있어요. 바로 신사임당, 그리고 신사임당 아들 누구죠? 율곡이입니다. 그리고 누가 있느냐? 홍길동전 하면 떠오르는 허균. 그리고 누이 누가 있습니까? 허난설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네 인물이 정말 유명한데요. 이 신사임당 같은 경우는 사실 현모의 이미지가 굉장히 강해요. 율곡 이의 어머니로 더 유명하고요. 사임당이라는 건 당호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임당이 뭐냐면 태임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주나라 문왕의 어머니예요. 그래서 그 태임을 사모하는 집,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신사임당이 가장 높게 평가한 게 바로 문왕의 어머니 태임이었대요. 그럼 결국 이건 현모의 이미지가 굉장히 강한 거죠. 근데 이제 허난설헌 같은 경우는 안동김씨 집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그때 당시 국법이 좀 바뀌었다고 해요. 그래서 신사임당 같은 경우는 친정에 머무를 수가 있었는데 국법이 바뀌었던 시절에 허난설헌 같은 경우는 시댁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마음껏 어떤 문학적 능력이나 이런 걸 펼치기가 좀 어려웠다고 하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신사임당보다는 허난설헌을 더 좋아하거든요. 규원가라든지 이런 작품을 썼고, 그리고 당시 남편으로부터 그렇게 사랑을 받지 못했어요. 근데 두 자녀도 죽어서 어떤 슬픈 시도 쓰고 이런 사람이었고, 그리고 중국의 이 허난설헌의 시가 전해져서 거의 최초의 한류 열풍이라고 할 정도의 어떤 그런 센세이션을 일으키기도 했던 여인이거든요. 우리가 두부하면 전국적으로 가장 유명한 곳이 사실 강릉시의 초당동에 있는 초당 순두부예요. 초당 두부를 먹기 위해서 그쪽으로 맨날 가거든요. 사람들이 두부만 먹고 돌아와요. 근데 거기서 조금 몇 발자국만 가면 바로 허난설헌의 생가가 있답니다. 그래서 그냥 편하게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신사임당이 정말 5만 원에 최적화된 인물인가? 더군다나 모자가 다 그걸 차지하고 있다면 굉장히 좀 불공평한 <laughs> 측면이 있는 것 같거든요. 여러분의 5만 원 속 여성 인물은 바로 누굽니까? 한 명만 픽해보세요.